안녕하세요. 행복꽃 순재입니다. 오늘도 꽃멍 꽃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날씨가 추워지네요. 그동안 한동안 좀 온화한 날씨였는데 또 기온이 떨어지기 위해서 바람이 부는데요. 그래서 가을에 꽃이 지고 열매를 맺은 친구들이 어쩌면 겨우내 그냥 말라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겨울 동안에도 그 나머지 줄기에 있는 모든 그 진액들을 씨앗에게 주면서 겨울 동안에도 씨앗은 익어갑니다. 그랬다가 자연에서는 그 봄이 올 때까지 그 오는 동안에 계속 바람에 날리고 다 익은 친구들은 바람에 날리고 해서 또 각자의 바람 부는 대로 가서 자리를 잡아서 그렇게 또 야생화가 되고 하는데요. 저희 집에서도 가을에 씨앗을 맺은 친구들 지금도 이렇게 따보면 아직 다 씨앗이 여물지 않은 그런 친구들도 있어요. 근데 저도 그래서 언제 씨앗 수확을 좀 할까 생각하던 친구들을 이번에는 씨앗을 조금 걷었습니다. 이번 추위는 또 어떻게 지나갈까 생각하다가 이번에는 그 청하쥐손이 꽃피기 시작하는 친구를 그냥 마당 베란다에 두지, 그 하우스에 두지 않고 베란다로 들여왔습니다. 그래서 또 어디에 둘까 하다가 시크라멘과 한번 자리를 바꿔봤어요. 옆에는 또 찐 분홍으로 이렇게 예쁘게 피어있는 친구 목마가렛입니다. 이 친구를 조금 내려서 볼까요? 조금 거리대에 이렇게 있는데요. 자, 바구니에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. 목마가렛. 이 친구는 순을 가을에 치지 않고 놨더니 이렇게 일찍 꽃이 피었고요.
순을 친 친구들도 이제 꽃몽오리가 앉기 시작합니다. 저기 꽃몽오리가 보이죠? 여기 이렇게 흰색으로 꽃몽오리가 이렇게 보입니다. 여기도 이렇게 있는데요. 이 친구는 완전히, 요거는 완전히 싹둑 자른, 그래서 새순이 나오도록 요 위에 자른 자국 보이죠? 깊이는 한 손가락, 제 손가락 크기만큼 그 길이 정도만 놔두고 잎사귀 정말 하나도 없이 싹둑 잘랐었거든요. 그래서 완전히 갈 줄 알았었는데 이렇게 지금 새순이 나고 있습니다. 연두빛으로 이렇게 나고 있죠. 많이 났죠? 요거는 그냥 끝에만 자른, 끝에만 순지르기 한, 그래서 이렇게 가지 번지기로 한 그런 친구들입니다. 목마가렛. 이 친구들은 아직 꽃 안 피죠. 요즘 날씨가 춥기도 해서 화초, 꽃들을 보호하기도 하고, 그래서 실내 정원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도 하지만 또 요즘 또 유튜브가 많이 성행하다 보니까 또 그 실내 정원 그거를 또 보여주시는 분들이 많이들 또 계시더라고요. 그러면 그런 거를 보고 또 따라하게 그것도 괜찮겠구나 해서 또 따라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그 실내에 식물을 들일 때, 그 실내 정원을 가질 때, 식물이 실내에 있을 때 과연 좋기만 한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말씀드려 보고자 합니다. 저는 일단 베란다나 어떤 그런 곳이 아닌 거실, 주거 공간 그 안에 실내에 식물을 많이 들이는 거에 대해서, 실내 정원에 대해서는 일단 선호하지 않습니다. 피톤치드, 공기정화 이런 거를 얘기하면서 실내에 식물이 있으면 좋다라는 얘기도 하고, 그러면 이왕 있을 거 많이 있으면 더 좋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기 수도 있겠는데요. 과연 그 피톤치드라는 것이 어떤 것이며 그것이 얼마만큼 우리한테 유익한 건지, 유익하기는 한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. 또 그 공기 정화를 한다고 해서 얼마만큼의 능력이 있는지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그리고 식물은 그냥 위에 식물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 식물이 자라려면 화분이 있어야 되고 흙이 있어야 됩니다. 그 흙에는 또 영양분도 있어야 돼요. 거름이라든가 어떤 미생물 같은 것도 살 수 있고요. 그래서 그 흙을 우리 실내로 많이 들여야, 화분이 그렇게 많으면 그 많은 흙을 우리 실내로 들여야 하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. 그것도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또 생각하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그 동양 철학, 동양학에서 말하는 음양오행, 운, 기와 관련해서도 한번 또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. 그 식물은 음과 양에서 음의 기질이, 음의 기가 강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식물은 그 양의 기운이 강한 햇빛이 많은 공간에서 식물이 더 잘 자라잖아요. 물론 햇빛이 없는 또 음의 식물이 더 강한 어떤 그런 이끼류라든가 그런 식물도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식물은 그 음의 기운이 강하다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꽃멍 하는 50대 청춘 행복꽃 순재입니다.
그리고 계절에 따라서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있잖아요. 거기에서도 보면 겨울은 또 여름에 비해서 여름은 양, 태양의 기운이 강하잖아요. 그래서 양의 기운이 많은데 겨울은 또 태양의 기운이 약하잖아요. 음에 또 그렇게 보면 계절적으로도 음에 속합니다. 그래서 음에 속하는 계절에 음에 속하는 식물을 많이 들이면 음은 어떻습니까? 약간 그래도 음과 양이 다 잘 분배돼서 그랬을 때 음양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거잖아요. 그런데 우리가 그 식물을 들일 때도 그래서 그 음양의 조화를 조금은 생각해 보면서 드릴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. 우리가 항상 살면서도 제일 어려운 게 적당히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실내에 식물을 들여도 적당한 크기의 식물을 적당히 조화롭게 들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대충 간단히 오늘은 말씀드리면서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좀 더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